안녕하세요, 야구의민족 여러분. 어, 오늘 시간은 내야수에게 중요한 시간입니다. 어, 내가 원스텝이 안 되는 이유가 오늘의 시간이죠. 어, 사실 원스텝이 안 되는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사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의 제가 생각한 것과 그리고 제가 사회인분들을 아이들을 이렇게 코칭해주면서 아, 이래서 원스텝이 하고 싶어도 잘 안 되는구나, 이거를 느껴서 한번 이렇게 접목을 시켜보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원스텝이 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왕초보 야구반 할 때 수비 자세 할 때 말씀드렸어요. 숙이지 마라, 이렇게 인사하지 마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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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지 마라, 이렇게 이렇게 잡지 마라. 자, 여기서 이렇게 낮춰버리면 원스텝 하기가 어려워요. 이런 식으로 허리가 꼬꾸러지죠. 수비가 이런 식으로. 그게 아니고 엉덩이를 좀 낮추고 이렇게 허리를 세운다. 허리 세운다. 그리고 나갈 때 잡, 잡고 나서 나갈 때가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자, 당연히 자세가 돼 있어야지만 첫 번째는 자세입니다. 자세가 중심은 앞에 있지만 얼굴은 앞이 되면 안 된다. 앞이 되면 쏠립니다. 맞겠죠? 그러면 원스텝이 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항상 엉덩이 내리고 중심 앞에, 그리고 허리 세우고, 그리고 나서 뭘 밀냐면 이 골반을 밀어줘요. 골반을, 엉덩이를 나갈 때 엉덩이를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엉덩이를 밀고 나가야 해요. 나갈 때 엉덩이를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엉덩이를 밀고 나가야 해요. 거의 많은 분들이 그냥 얼굴이 나가죠. <laughs> 얼굴이 나가면 안 됩니다. 얼굴이 나가면 안 되고. 잡았습니다. 자, 잡았어. 얼굴이 나가면 안 돼. 얼굴이. 이게 나가면 안 돼. 상체가. 상체가 나가면 원스텝 하기가 어려워. 상체가 나가면 원스텝 하기가 어려워. 투스텝 자연스럽게 나가기 때문에 투스텝. 투스텝이 됩니다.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투스텝이 되겠죠. 그래서 항상 엉덩이를 낮추고 허리를 세우고 골반을, 골반을, 골반을 살짝, 살짝 골반을 밀어주면서 나간다. 그래야 허리가 서요. 이게 하면 자연스럽게 굽어지죠. 그래서 항상 이거를 골반, 엉덩이를, 엉덩이를 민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밀어준다. 밀어주면서 가슴, 가슴, 가슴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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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가슴으로, 가슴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어렵진 않아요. 연습해보시면 그냥 여기서 살짝만 밀어주는 연습만 해주시면 돼요. 이거를 이거를 밀어주는 연습. 이걸 이게 나오는 게 아니고 이거를 민다. 엉덩이를 민다. 골반을 민다. 앞으로 골반을 민다는 느낌으로, 아, 다리야. 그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아마 원스텝이 조금 더 잘 되실 거예요. 생각한 것보다. 나는 원스텝이 하고 싶은데 당연히 되기 어렵죠. 이게 나가니까. 이게 머리나 얼굴이 나가면 자연스럽게 허리가 굽어지고 하체와 상체 밸런스가 안 맞겠죠. 상체는 나가는데 하체는 안 나가니까. 그래서 다 같이 나가려면 엉덩이를 조금 밀어준다. 밀어준다. 살짝 밀어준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 핸들링 연습 가르칠 때는 조금 골반을 살짝 밀어, 밀어라고 해요. 밀, 골반을 밀어라. 골반을, 골반을, 골반을 밀어라. 이런 식으로 조금 한번 해보시면 아마 조금은 해보시면 해보시면 뭐 도움은 될 거예요. 저도 느꼈고, 그리고 사인분들도 제가 알려주신 분들도 그렇고 아이들도 그렇고 확실히 편하다고, 던지기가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절대 이렇게 절대 이런 식으로 구부리지 말고 딱 세워서 세워서 허리를 세워서 허리를 세워서 빵 던지는 걸로 해주시면 좋은 송구로 <laughs> 연결이 될 겁니다. 어렵진 않죠? 혹시나 어려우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더, 너무 간단한가? <laughs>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야구의 민족이었습니다.
Gotta, gotta get it, gotta go. Don't pay for love. Ain't nobody love you when you pay for love. True love from the soul. Take it from me, you better, 'cause you missed your chance to take it slow.